내일 대응전략 좀 보겠습니다. 아, 연일 그냥 지수 급락에 어, 힘든 장세입니다. 여기서 그냥 횡보를 벌써 둘, 넷, 여섯, 일곱 급락 이후에 칠 일 동안 급락시켜 놓고 옆으로도 일주일 동안 횡보시켰으니까 굉장히 어려운 장이죠. 굉장히 힘든 장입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뭐 코스피를 보셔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는 여기가 저점을 깨고 내려갈 가능성보다는 여기서 지지할 가능성이 좀 커요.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삼성전자가 어, 수급이 오늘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간만에. 삼성전자가 저점이 나왔다라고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난번 이거 제가 추천주를 한번 드렸었던 부분이죠. 사만 칠천 원에서 사만 육천 원. 맞죠? 그죠? 어, 그리고 나서 어, 오늘 이제 네, 수급 이렇게 좀 보시면 외국인이 간만에 들어왔습니다. 간만에. 정말 간만에 들어왔죠. 자, 어쨌든 어, 지수는 바닥권 영역이 분명히 맞고 매수권 영역이 맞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뭐 지나가봐야 알겠지만 요게 이제 중국 증시인데 이 중국 증시의 영향을 받아요. 왜냐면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그래요. 무역전쟁에 어, 뭐 중간에서 네, 짱구되는 그런 흐름이지만 이 여기 영향을 받는 거죠. 미증시 영향보다는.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여기는 매도보다는 매수권 영향이 분명히 맞긴 맞습니다. 음, 자, 어, 내일 관심 종목은 제가 댓글로 좀 남겨드릴 예정인데, 제가 어제, 어, 어제 추천주가 이제 코덱스 레버리지 남북경협주 가지고 좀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예, 그것도 좀 얘기 좀 해드릴게요. 그죠? 어, 코덱스 레버리지 한 종목만 했죠. 그죠? 코덱스 레버리지 요거죠. 자, 요거를 기준해 가지고 만 오천 원 이하는 매수권 영역으로 보셔야겠습니다. 만 오천 원 이하. 여기, 여기. 그래서 만 오천 원부터 만 사천오백 원 정도까지만 좀 열어놓고 분할 매수가 보시면 좀 괜찮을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어쨌든 만 오천 원 이하는 매수권 영역으로 좀 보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급상으로는 어, 외국인이 매수세가 분명히 들어오고 있어요. 어? 무슨 얘기냐면 선물 매수는 선물 매수. 외국인들이 오늘은 여기 보시면 선물 매수 어, 며칠 동안 들어왔죠? 어, 그 다음에 콜 매수, 여기 매수, 그 다음에 여기 주식도 샀습니다. 간만에. 예, 그래서 빠지는 거는 좀 제한적이다. 지금은 그러니까 주가 좀 싸다는, 시장이 싸다는 거를 얘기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레버리지를 사는 게 분명히 맞긴 맞아요. 그래서 내일도 기회 준다라면 만 오천 원 이하에서는 뭐 이백 원 간격, 삼백 원 간격 뭐 이런 식으로 분할 매집도 저는 가능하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알아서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내일도 역시 이 만 사천오백 원까지 매수가를 좀 잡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일 댓글로 남북경협주 하나 남겨드릴게요. 남북경협주가 음, 제가 하나만 그냥 딱 찍어서 얘기해 드릴게요. 하나가 아니라 대아이티아이 이거 전에 얘기해드렸죠, 그죠? 이 공매도 때는 공매도가 그냥 워낙 붙어가지고 남북경협주가 좀 작살나는데, 여기 제가 대박기법이라 했죠, 그죠? 오늘도 이 자리를 똑같은 자리를 찍었어요. 어, 찍었으면 다른 거는 뭐 얘기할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현대건설 얘기해드릴게요. 현대건설 전에 한번 얘기했었으니까. 자, 현대제철이든 현대건설이든 다 지금은, 예, 매도의 의미가 없는 자리입니다. 자, 여기 라인을 보면 이게 두꺼운 라인이죠. 중심 라인입니다. 황금 라인 중심 라인. 오늘 정확하게 딱 끝나버렸죠, 종가에. 그리고 여기는 여기서부터 이제 이하는 때려 죽여도 안 물립니다. 사놓으면은 더 돈 돼요. 다 돈 된다고. 그리고 여러분들 그것만 아시면 돼요. 얘 외봉에서 떨어졌습니다. 그죠? 외봉으로 지금 오파하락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오파하락으로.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돈 있으면 사두시면 나중에 끌고 가시면은 큰 수익 날 수 있습니다. 뭔 아시겠죠? 그죠? 근데 요게 내일 바, 내일 확인하는 저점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남북경협주가 내일 저점이라는 걸 확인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내가 여기다 설명드리긴 참 못합니다. 그죠? 저기 뭐야, 우리 저기 문자 받고 막 그러시는 형님들한테는 음, 제가 다 알려, 이거 저 뭐랄까, 음, 저점 잡는 방법 다 알려드렸는데, 내일 종가를 보면은 알 수 있어요. 오후장만 돼도 내일 남북경협주가 어, 최저점이다 아니다라는 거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절대 팔지 마세요. 어? 절대 팔지 말고요. 좀 올라오면 파세요. 열흘이든 한 달이든 기다렸다가 구월, 시월까지는 어, 남북경협주가 계속 가는 건데, 이어지는 건데, 어, 이 비핵화, 북한에서 이제 비핵화에 대한 어떤 지금 조치가 하나도 안 나오니까 지금 이 모양이 된 거죠. 근데 이거 판 안 끝났어요. 판 끝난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은 나와야 돼. 뭐 신고가는 둘째치고서라도 반등은 나와야 된다고요. 응? 그래서 제가 내일 장중에 보고 있다가 남북경협주 오늘 바닥 나왔습니다라고 어, 써드리면, 어, 뭐 현대그룹을 사시던지 현대건설을 사시던지 뭐 다른 거 뭐 현대상사를 사시던지 한 종목 정도 제가 댓글을 남겨드릴게요. 댓글 확인하고 남겨드릴게요. 확인하고 확인하고 예를 들어서 현대건설이 아침에 이렇게 쭉 밀었다가 이렇게 당겨버리면 그건 저점 무조건 확인되는 거예요. 이게 추격 매수가 아니라 확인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제가 잘 볼게요. 여기 절대 안 물린 자리라고 했습니다. 제가 과거에 셀트리온 이월 달에 매매했을 때, 응? 여기가, 여기, 여기, 여기. 여러분들 데리고 매매했을 때 여기라 해서 이게 이십오 원 밑에는 절대 안 물린다 그래서 절대. 얘가 시총, 시총이 일 위였었죠. 그 당시에 코스닥에서. 여기, 여기. 절대 안 물린다 그랬어요, 이거. 지금 이와 같은 게 현대건설이라고요. 어? 여기, 여기. 그러니까 내 흔들면, 여기 사실 잡으면 그냥 다 돈이에요. 이렇게 딱 까놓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어려운 시기에 좀 잘 하시라고. 힘내시라고. 지난번에 현대로템도 얘기해줬어요. 현대로템. 응? 진짜 좋은 종목 제가 힘들 때마다 얘기해줬어요. 여기서 수익 꽤 나왔어요. 그죠?
적게 나온 건 아니거든요. 근데 얘 끝난 거 아니에요. 끝난 거 아닙니다. 짧게 보면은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가까이 나왔는데 얘 길게 보면은 여기 끝난 거 아닙니다. 얘도 여기 물리지 않는 자리에 이 밑으로 삼만 원 밑에서는 얘 안 물려요. 어? 삼만 원 밑에서 절대 안 물린다고. 두고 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보름이든 한 달이든. 그게 오래 안 걸려요. 제가 봤을 때는 반등은 오래 안 걸린다. 이거 쌍봉 만드는 데는 오래 안 걸린다고. 어? 오래 안 걸려요. 그러니까 지고 있는 게 맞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만 설명드릴게요. 너무 많이 설명드리면 좀 그렇고, 어쨌든 여기 카페 오시면은 어, 제가 저기 댓글로, 자, 다시 한번 여기 보면 여기 무료 추천절 안에다가 여기다 댓글로 제가 남북경협주 바닥 나왔습니다 라고 어, 남겨드릴 거예요. 전에 제가 그 바이오 저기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거 여기 저점 잡을 때 이때 얘기해뒀어요, 형님들. 이거 저기 막, 아, 형님들이 안해. 여기, 여기다가 제 날짜는 기억이 안 나요. 여기다가 댓글로 셀트리온 삼 연자 바닥 나왔다고 댓글로 친절하게 남, 어, 남겨뒀었어요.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내일도 보고 있다가 남겨드리겠다고 여기다가 어, 남북경협주 내 지금 바닥 확인됐습니다. 아니면 하루 더 봐야 될 것 같네요. 뭐 이런 식으로 남겨드리겠다고. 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그때 뭐 현대로템을 사시든 뭐 사시든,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거 아니에요. 힘들 때는 좀 도와드리는 게, 서로 도와가면서 하는 게 맞는 겁니다. 도와간다는 건 뭐냐면은 뭐 와서 그냥 응원 정도 한 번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 출석 체크 정도만 한번 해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다른 것도 안 하면 그냥 와서 출석 체크 한번 하시고 그냥 어, 어, 내 바닥 나왔나 그 확인만 하면 되잖아요. 그리고 제가 좀, 음, 뭐랄까, 이 반등의 그 목표치, 예, 그 매도할 때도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어느 시점에서 매도할 거다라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매도했어요. 매도했다고 얘기했잖아요. 많이 가면 십이만 원이라 했어요. 십만 육천 원은 무조건 넘어간다고 얘기했잖아요. 이거 무조건 넘어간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십이만 원이 최고 저항대가 되는 거 단기적으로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요, 어, 남북경협주도 제가 어느 시점에서는 저는 매도합니다라고 얘기해 드릴게요. 근데 며칠은 분명히 들고 가야 돼요. 최소한 열흘에서 길게 하면 한 달 정도, 다음 달 칠월 달. 근데 그렇게 한 달 이상은 안 걸릴 것 같아요. 음, 빠르면 뭐 열흘, 늦으면 보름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남북경협주 파시하면 안 돼요. 지금 던지는 순간에는 정말 맨 땅에다 헤딩하는 거예요. 맨 땅에. 어? 맨 땅에다 헤딩하는 거니까, 어, 그러지 마세요. 음, 제가 이거 갖고도 얘기했잖아요. 이 밑으로는 돈 있으면 사야 되는 건 절대 파는 거 아니라고, 사면 다 내 돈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거 기억나실 거 아니에요. 제가 워낙 얘기 많이 했었으니까. 좀 빠졌다고 막 여기서 뭐 저한테 막 뭐라고 하시면 되세요. 그, 그런, 그럴 거면은 하지 마시고요. 분명히 제가 기준에는 얘는, 예, 현대건설이, 어, 남북경협주의, 어, 저는 왕이라고 보고 있으니까 얘가 물리지 않는 자리에 왔다는 거는, 예, 남북경협주가 급소 자리에 다들 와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부분이에요. 어? 제아이티도 마찬가지고 다.
디아이티가 제 이거, 이게 대박 기법 이거 찍었다고 이거 어, 표시해드려요. 얘를 사란 얘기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자, 여기까지만 설명드릴 테니까 여기 카페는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네이버에서 요, 요걸로 검색해 들어오시면 되고, 저도 남북경협 때문에 굉장히 힘듭니다. 힘든데 어떻게 흘러간다는 그래도 기본은 알고 있어요. 기본은 바닥 잡는 거나 뭐 그런 쪽으로. 그래서 여기다가 댓글 남겨드린다 그랬습니다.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일, 내일이나 빠르면 내일이요 바닥 확인되는 게 어쨌든 물리지 않는 자리는 분명 왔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해드리고, 매도하는 시점도 다 얘기해드릴 테니까 카페 오셔가지고 확인만 해주시면 돼요. 되셨죠? 그죠? 어, 다들 화이팅 하시고, 남북경협 고생하시는 분 많이 계실 텐데 저도 고생입니다만은 그래도 저는 대응하는 방법이나 어떤 그 세트를 해석해가지고 얘기하잖아요. 이런 거 갖고 여기까지 뭐 기본으로 온다 그런 거 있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기본으로 어디까지 와야 된다는 걸 알거든요. 그럼 나머지 애들은 자연적으로 다 따라올랄 거 아니에요. 그거 맞춰 대응하면 되는 거잖아요. 이해되셨죠? 그죠? 음, 다시 한번 여기 네이버에다가 황금라인 기법 검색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여기 무료 추천들 안에 댓글로 제가 남겨드린다 그랬어요. 장중에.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